그걸 어떻게 가장 스마트하게 그런 주도주를 내 걸로 만들 수 있을까? 답은 어디 있을까요? 저희 매매 폴더에 있습니다. 매매 폴더에 들어오면 자동적으로 편입해서 조금씩 편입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게 되고 시세가 뻥뻥 터지게. 지금 저희 요 종목은 미래에셋입니다. 증권주가 벌써 56% 수익이 발생하고 있죠. 증권주가. 미래에셋 한번 보여드릴게요. 미래에셋 얼마에 샀다? 11,300원에. 어제 종가 얼마에? 17,690원. 증권주 안 움직이는 것 같잖아요. 근데 그렇게 수익이 나요. 그 주도주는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된다. 우리 매매폴더 안에 주도주는 그냥 시간이 지나면 내 안에 있는 게 주도주가 되는 모습을 보시게 됩니다. 그게 매매폴더의 매력이죠. 그리고 매매폴더는 계속 그렇게 갈 거고, 지난번에 우리가 첫 100% 나온 종목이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인데 앞으로 계속 100%짜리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. 계속. 제가 보는 지금의 시장은 앞으로 최소 2년, 길면 2년 반에서 3년 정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강세장이다. 그럼 지금 안 늦어요. 지금 막 지주사 막 엄청나게 올랐는데 증권주 많이 올랐는데 저걸 지금 못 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쟤들은 주도주가 아닙니다. 근데 막상 뭘 사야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막상 그게 매매 폴더 안에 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수고하십시오.